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어저께 이제 영상을 못 올려드렸고요. 이제 오늘은 제가 국민이들 어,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도 가져왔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몇 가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여전히 제가 선물은 드릴 거고요. 이 선물이 다 나가면 다른 걸로 대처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예, 선물은 이제 제 맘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이 선물이 나가고 다 나가게 되면, 이 아이가 벤바디스 군생이에요. 근데 너무너무 귀엽고 이쁘죠. 보세요. 엄청 오랫동안 묵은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벤바디스도 이렇게 묵으면은 이렇게 예쁘답니다. 엄청 예쁘죠? 예. 한쪽 구석에 이 아이를 다 자르기, 자르시겠다고 팽개쳐 놨 아이를 제가 데려왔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어, 사랑주는 주인장님들 만나서 가도록 제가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제, 이 아이들 제가 선물로 드릴 거예요. 요것도 이제 랜덤으로 다 나가는 거니까, 어, 이렇게 받아보시면 실망 안 하실 겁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조금만 해도 야무지고 다부지고 이렇게 엄청 예쁘, 예쁘죠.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굳어지려면 세월이 약이에요. 엄청 세월이 약이니까 이 아이들, 예쁜 아이들 오만 원 이상 사시고 선물도 받아가시고. 네, 지금서부터 영상에 예쁜 아이들 담아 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 에쿠스입니다. 에쿠스. 에쿠스가, 에쿠스는 만 이천 원씩 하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지금 한참 물이 들어가고 있죠. 예, 군생이고요. 이렇게 아주 사랑스럽게 매력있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예, 에쿠스 만 이천 원씩. 에쿠스는 만 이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문가디스 철화예요. 문가디스 철화. 문가디스 철화도 만 이천 원씩. 이렇게. 문가디스는 요런 대로 매력이 있죠. 정말 예쁜 아이고, 이 문가디스 자체가 예뻐요. 물도 예쁘게 이렇게 사랑스럽게 드는 아이고, 어, 뭐 빨갛거나 뭐 이렇게, 어, 푸는거나 이렇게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입술 라인이 이쁜 아이들이죠. 예, 이렇게. 음.
요렇게 예쁘게 들어가는 아이들이에요. 아직은 덜 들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초록초록하니 그런, 그렇지는 않고, 예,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문가디스 철화 만 이천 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 양진입니다. 양진. 양진은 받으시거든 저면관사 한번 하세요. 아이들이 많이 말랐습니다. 예, 양진도 만 원씩. 이렇게 양진 만 원씩에 드리는 거고요. 머리 두수는 오 두씩 사 두 뭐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많네요. 머리 두수가 아주 많습니다. 양진 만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입니다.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도 키워, 키워보시면 정말 예쁜 아이죠. 황홀한 연꽃 만 원씩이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입술 라인이 이렇게 분홍분홍하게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입술을 그렸어요. 지금 한참 그렸죠? 네. 입술 이렇게 라인 타고 있으니까 아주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황홀한 연꽃도 그전에 그전에 옛날에 옛날에부터 나왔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황홀한 연꽃이 이렇게 두 종류가 나온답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들도 있고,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많이 묵어서 그런 아이고, 요거는 좀 덜 묵었어요. 내가 볼 때는 덜 묵은 아이라 이렇게 생긴 아이고, 예, 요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황홀한 연꽃 만 원씩이고요. 아모로파티는 제가 저 지난번에도 엄청 많이 가져왔었거든요. 남한테 뺏길까봐 뭐 이 두 삼 두 이렇게 가져왔었는데 이게, 이게 이번에 가보니까 많이 또 빠졌어요. 어, 빠졌고 농장에서도 이게 마지막이라고 하-, 하시기는 하는데 또 어디다 숨겨놨다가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아모로파티 만 원씩. 이거는 끊임없이 인기가 많은 아이들이니까 요런 아이들 받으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쁜 아이들입니다. 예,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거는 제가 못 보냈어요. 다른 분한테 요거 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못 보내드렸고, 요렇게 물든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놔둔 거니까, 아, 요렇게 물이 듭니다. 예, 아주 예쁘죠? 이렇게 아모르 파티 만 원씩 이 두짜리예요. 삼 두는 없고 거의 다 이 두입니다. 요 아이 릴리시나, 릴리시나 요렇게 예쁜 아이죠? 삼 두씩. 예, 릴리시나 아주 예뻐요. 예, 삼 두 군생이고요. 음, 거의가 다 삼 두네요. 릴리시나 육천 원. 음, 이거 잘못 쓴 거 아니나? 네, 아무튼 육천 원이네요. 육천 원이라 써놨으니 어쩔 수 없지 뭐. 그죠? 잠시만요.
네, 릴리시나 육천 원 맞아요. 맞고 요 아이도 몇 개 없어요. 이렇게 몇 개 없으니까 얼른 주문 주셔야 돼요. 예, 릴리시나 육천 원씩. 이렇게 군생은 고-, 거의 보-, 보기가 드물은데, 어, 릴리시나 이렇게 군생이 있어서 제가 몇 개 들고 왔습니다. 릴리시나 육천 원이고요. 요 아이는 홍미인이에요. 홍미인. 미인도 많이들 찾으시는데 요 아이도 육천 원인데 요 아이는 자연 군생이 아니에요. 합식입니다. 합식. 예, 합식이에요. 두 개, 두 포트를 합식해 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홍미인 합식 육천 원씩. 네. 미인 종류들도 많이 찾으시는데, 어, 십몇 년 전만 해도 뭐 아메치스, 홍미인, 연미인 뭐 이런 종류들을 되게 비쌌어요. 근데 지금들은 뭐 그 시세 흐름에 따라서 가다 보니까 미인 종류가 많이 없어요. 그래도 지금은 이게 많이 저렴해졌네요. 홍미인 육천 원씩이고요. 합식입니다. 이 아이 큐빅, 큐빅도 육천 원인데 이 아이도 합식입니다. 합식. 이렇게 해서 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아유, 합식이면 어때요? 저도 뭐 합식 잘합니다. 예, 합식을 잘해서 키우니까 그, 그런 아이들도 자연군생은 솔직히 비싸요. 뭐든지 살려고 보면은 자연군생은 가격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가격대들이 세니까, 음, 합식이면 어때요? 저도 합식을 좋아해서 합식 잘해요. 예, 큐빅 육천 원씩 합식입니다. 엄청 오래 묵은 아이라 색감이 아주 고와요. 예, 곱죠. 색감이 엄청 곱습니다. 보세요. 목대도 있는 데다가 색감까지 이렇게 고우니까 잘, 어, 인기가 좋죠. 이런 아이들은. 예, 이 아이는 플로르, 플레르 블랑. 아이고 어려워. 이름 어려워요. 플레르 블랑. 예, 플레르 블랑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음, 군생이에요. 군생. 잎장 자체도 특이하게 생긴 데다가 뾰족뾰족하니 특이하게 생긴 데다가 이 아이도 괜찮은 것 같네요. 아주 이뻐요. 음, 괜찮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빨갛거나 초록, 음, 분홍 색깔이라든지 그런 색깔은 아닌데, 어, 이 아이도 괜찮네요. 예, 플레르 블랑 만원. 예, 플레르 블랑 만원씩 드리는 거고요. 네, 이 아이 집시입니다. 집시. 집시는 팔천 원씩. 어, 집시는 이렇게 속에서 자구들이 많이 나와요. 이 아이 제가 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받으시거든, 어, 큰 화분에 옮기세요. 큰 화분에 옮기고, 어, 이 아이들이 큰 화분에 옮겨서 심, 키우시다 보면은 잎장 자체가 이 잎장이 커져요.
커, 커지면서 밑에 잎장들을 이렇게 띄워주면, 이거 분갈이 하실 때 굳이 뭐 이것까지 다 안 해도 돼요. 이런 거는 한두 잎씩 양쪽으로 띄워주고 위에만 남겨 놓으셔도 거기서 밑에서 이제 잎, 잎장 띈 자리에서 자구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키우시게 되면 군생 만들기도 쉽고 목대이식 키울 수 있는 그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너무 그냥 이파리 띄는 게 아까우셔가지고 안 띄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근데 잎, 잎장은 띄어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목대도 만들 수 있고, 음, 요런 뭐 집시라든지 어, 연봉이라든지 걔네들은 잎장을 띄어도 상처가 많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띄셔, 띄셔가지고, 어, 군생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도 한번 해보시고 잎꽂이도 한 번씩 해보세요. 어, 재밌어요. 예, 집시도 팔천 원씩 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는 벨타나입니다. 벨타나. 벨타나 만 원이고요. 벨타나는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요 벨타나 별로 많지 않아요. 어디 저 많이 나오질 않으니까 벨타나는 요렇게 사셔가지고 하나씩 키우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 요 아이도 목대이식 키워놓으면 진짜 멋있어요. 제 거 아니래도 군생이 나오시, 나오거든 얼른 사서 키우세요. 요 아이는 진짜 강추입니다. 예, 벨타나 만 원씩. 네, 이 아이 고사홍 철화예요. 고사홍 철화. 지난번에 제가 고사홍 판매했었잖아요. 예, 고사홍, 음, 고사홍 저기 그냥 쌩얼도 세 개 있어요. 세 개 있는데 이거는 다 철화입니다. 철화. 지금 요런 것도 다 철화기로 가는 아이들이고 요런, 요런 아이들도 다 철화죠. 가격은 똑같이 만 이천 원씩 드릴 거예요. 철화라고 해서 제가 더 받는 건 아니고, 어, 이것도 똑같이 고사홍 철화나 고사홍이나 일반 고사홍이나, 어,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아유, 이거는 베네시네. 응. 제가요 저기 팔이 좀 짧아요. 예, 팔이 짧아서 저까지 있는 거는 그냥 가야 돼요. 어, 고사홍 철화, 이렇게 고사홍 철화나 일반 고사홍이나 요거 이 일반 고사홍이잖아요. 요거나 고사홍 철화나 가격은 똑같이 드릴 거예요. 요런 아이들은 고사홍은 그 머리 두수가 이 두짜리 있고, 요거는 이거 한 개만 사두네요. 사두고 나머지는 이 두, 이 두 이렇게 있고, 요런 아이들은 다 철화예요. 철화, 철화. 너무 이쁘죠? 이게 철화들도 키워놓으면 아주 멋있어요. 고사홍은 목대이식 키우세요. 그러면은 아주 멋, 멋스럽게 키울 수 있습니다. 고사홍이, 일반 고사홍이나 고사홍 철화나 가격은 만 이천 원씩 드릴 겁니다.
네, 이 아이 볼레로지요. 볼레로 외두짜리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군생 보여드렸죠. 이렇게 외두 엄청 이뻐요. 얼굴도 엄청 큽니다. 이것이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넘을 것 같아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넘을 것 같고요. 이거는 지금 가격표를 제가 안 고쳤어요. 만 원에 드릴 거예요. 만 원. 만 이천 원 아니에요. 어, 제가 영상 올려드릴 때, 어, 하단 좌측에 보시면은 가격하고 이름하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 보시면 돼요. 예. 영상을 끝까지 보시다 보면 어, 거기에 이름하고 가격이 써 있으니까 이거 만 원이에요. 볼레로 만 원, 만 원씩 드립니다. 이 아이는 탑레드 염자인데요. 예, 탑레드 염자가 너무너무 인기가 많았어요. 이 색감이 너무 곱죠. 예, 이제는 무지개 염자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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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있는데 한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농장에도 저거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탑레드 염자는 제가 또 이거 마지막 타임에 가져왔는데 지난번에 다 자, 저희가 육천 원씩 다 팔았어요. 근데 이제 기존에 저희가 다 큰 것들은 빼왔, 빼온 상태고, 빼온 상태인데 그거를 똑같이 주신, 주, 주신다고 안 하시고 그래도 천 원씩은 이렇게 빼주셔서 제가 이것도 오천 원에 드릴 거예요. 지난번에 육천 원 나갔죠, 탑레드. 근데 이번에는 오천 원씩 드릴 겁니다. 왜냐면 얘들이 지난번에 다 골라왔어요. 어, 지난번에 나간 아이들은 아마도, 어, 조금 더 밥도 많고, 어, 이 가, 이, 이걸 뭐라 그러나? 이, 이거, 이거, 음, 이거. 우리 충청도에서는 가쟁이라고 그러는데, 그, 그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가지, 가지. 어, 이렇게. 가지가 요렇게, 이렇게 쭉쭉 지난번 거 많았는데 이번 거는 좀 작아요. 그래서 탑레드 염자는 오천 원씩 드릴 거예요. 오천 원. 하단에 제가 표시해 드릴게요. 예, 탑레드 염자 오천 원씩 나갑니다. 이 아이 비욘세 무지, 비욘세 무지 이제 몇 개 없습니다. 얼른 들어오셔서 이거 가져가세요. 요렇게, 어, 돌기가 있는 아이들이니까 이것도 이제 몇 개 없어요. 육천 원씩 비욘세 무지 육천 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까멜리아, 예, 까멜리아 이만 사천 원. 예, 이만 사천 원. 이 아이 이제 물 들어 놓으면 진짜 기가 막히게 이쁘죠. 요, 요런 아이들은. 예, 물이 진짜 곱게 들은 아이들이에요. 예, 까멜리아는 이만 사천 원씩 드리는 거고요. 요거는 니바트 금입니다. 니바트 금 팔천 원씩. 보세요. 자구. 이런 데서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색감이 너무너무 곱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이고요. 예, 니바트 금은 팔천 원씩 드리는 거예요. 보이시죠? 팔천 원.
이 아이는 환엽 농기심화입니다. 농기심화인데 청기심화라고 써놓으셨네. 어, 농기심화, 환엽 농기심화, 어, 환엽 농기심화 이거 너무 물이 말라서 아주 쪼글쪼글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면관수 한번 했더니 이렇게 좀 그래도 조금은 살아났어요. 이게 이제 좀 더 며칠 지나면 더 많이 살아날 거예요. 어, 환엽 농기심화는 이만 사천 원씩 드립니다. 예, 요런 아이들 인기가 많은 아이들이니까 이거는 가격대들이 안 떨어져요. 예, 환엽 농기심화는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씩 드리는 거고요. 예, 이 아이는 냉보입니다. 냉보. 냉보는 만 이천 원씩. 예, 냉보 만 이천 원씩 드리는 거고요. 엄청 야무져요. 아이고, 들어가지도 않아요. 어떻게. 음. 이렇게 냉보가 엄청 묵어서 단단하죠. 예, 냉보 만 이천 원씩. 예, 냉보는 만 이천 원. 이 아이는 마룬힐. 예, 마룬힐. 마룬힐은 오천 원씩입니다. 이두예요. 다, 다 이두. 이게, 이 아이도 엄청 묵었죠. 색감이 이렇게 나는 아이들은 많이 묵은 거예요. 농장에서도 엄청 많이 묵은 아이들이라, 예, 데려가시면 금방 이렇게 안 가요. 예, 안 가요. 진짜. 마룬힐 오천 원씩. 네, 이 아이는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 휴밀리스는 이렇게 삼 두씩. 예쁘죠? 엄청 예뻐요. 예, 단아하고 예쁘고. 예. 요렇게 색감이, 어, 연한 색깔들은 아이들이 여름에, 어, 강한 햇빛을 싫어해요. 파스텔 톤이나 그런 색깔들은 반그늘에서 키우셔야 맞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강한 햇빛은 피해 주세요. 네, 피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아이 아마빌레고요. 아마빌레도 만 원씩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만 원씩 드립니다. 이 아이는 베네금. 예, 베네금 이제 몇 개 없어요. 베네금도 만 원씩이에요. 베네금 만 원씩 드리는 거고요. 예, 베네금 만 원씩 나갑니다. 네, 그리고 저 이 나우를 제가 예, 그저께 판매를 했었잖아요. 지난번에. 지난번에 판매를 했는데, 오, 세상에, 세상에나. 엄청났어요. 엄청나게 나갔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또 제가 그 중에서도 또 괜찮은 아이들로, 어, 선별해서 데려왔습니다. 예, 나울 육천 원씩. 예, 이 아이들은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 보여드렸죠. 묵은 아이. 세월이 약이에요. 세월이 약.
이렇게 나울은 이렇게 묵히는 거예요. 예, 이거는 오랫동안 묵은 아이라 목지라도 됐지만, 어, 색감이 틀리죠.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들보다. 어, 이거는 세월의 이야기예요. 뭐 일 년 가지고 되지도 않고 이, 삼 년, 뭐 삼, 사 년씩 묵어야지만 이런 색깔이 나오니까 막 단시간에, 어, 색감을 원하시지 마세요. 키우시다 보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코스모스입니다. 코스모스. 코스모스라는 아이는 이 아이가 액댕에 한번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아주 선명하게 빨갛게 물들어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는 가격은 만 원씩이에요. 코스모스 만 원씩 드리는 겁니다. 네, 이 아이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 오천 원씩이고요. 블루엘프 진짜 이쁜 아이니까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한 포트는 조금 외롭다, 나는 한 포트가 좀 싫어 그러면 두세 포트 이렇게 해서 딱 자리 잡혀가지고 키워보세요. 정말 예쁜 아이들이고 물이 진짜 이제는 요 아이들 밖에 내놓, 내놓으셔도 얼굴 타지도 않아요. 요 아이들 다 요, 요새 어, 한참 전서부터 밖에 있던 아이들이라 얼굴 타지 않습니다. 바로 밖에 내놓으셔도. 예, 그러니까 그 점은 가, 음, 괜찮아요. 그 점은 참고하셔가지고 밖에 내놓으셔도 괜찮다는 점 말씀드렸고요. 블루엘프는 오천 원씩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오천 원. 그리고 온슬로우. 온슬로우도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이렇게 해서 제가 군색 먼저 빼드릴 테니까 이렇게 머릿수 많은 수, 숫자대로 빼드릴게요. 이 두짜리도 있고 삼 두짜리도 있고 이러니까 머릿수 많은 아이들부터 빼드릴 거니까 온슬로우 육천 원씩 드릴게요. 네, 이 아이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아이들은 다 나갔고요. 이거는 지금 오늘 제가 가서 농장 가서 또 가져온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지금 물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화분이 엄청 무겁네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제가 빼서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는, 요거는 이 이파리 자체가 요 물을 먹었던 아이들은 좀 약할 수가 있어서 가다가 떨어질까봐, 또 떨어지면은 또 아깝잖아요. 이파리가 떨어지면. 그래서 요 아이들은 제가 뽑아서 보내드릴 거고요. 꼭 난 그냥, 어, 이파리 한두 개 떨어지는 건 괜찮아 그러면, 어, 그냥 화분째 보내달라고 하시면 보내드릴게요. 오팔리나도 육천 원씩. 이 아이도 진짜 목대이씨 오랫동안 묵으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오팔리나. 예, 가격이 저렴하다고 그래서 이쁜 아이가 아니에요. 정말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분이 진짜 고수님이시죠. 그죠? 예, 오팔리나 육천 원씩. 예, 이 아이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파랑새 오천 원씩. 이 아이도 오늘 다 새로 가져왔어요. 왜냐? 없어요.
이 아이도 인기 폭발. 자연군생들은 비싸요. 커팅도 싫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이 아이들을 세 개씩만 합식해서 키우시면은, 아, 누가 알아요? 내가 뭐 저기 합식이라고 안 하면 자연군생인지 알지요. 그렇게 해서 키우시는 거예요. 네, 파랑새 오천 원씩. 합식이가 싫으시면 그냥 낱개로 딱 하나 얼굴 하나만 키우셔도 예쁜 아이니까. 파랑새는 없으신 분들이 없으시잖아요. 거의가 뭐 두세 개씩은 있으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파랑새도 오천 원씩 드리는 거고요. 짜잔. 요 별의 눈물 백화인데요. 정말 꽃, 제가 이거는 솔직히 안 가져오려고 했었는데 이 꽃에 반해서 가지고 왔어요. 이 별의 눈물 백화가 이렇게 오그리고 있으면, 이게 꽃을 오그리고 있으면 향이 안 나요. 근데 얘가 활짝 피잖아요. 세 시나 네 시 오후쯤 되면은 얘들이 활짝 피거든요. 그때는 향기가 있어요. 어, 향기가 나는 아이들이라 이 별의 눈물은 저, 저는 이렇게 빨간 그 적화도 좋은데 백화가 정말 매력 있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저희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모아놔 뭐 놓고 팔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꽃이 한꺼번에 쫙 핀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짜 환상이에요. 진짜 이쁘거든요. 하얀 색깔이. 예, 별의 눈물 백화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들은 지금 꽃대를 다 이렇게 올리고 있잖아요. 꽃이 피고 있는 중이니까 요대로 제가 화분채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화분채 보내드리거든. 이게 꽃을 다 보고 나서 나중에 나중에 분갈이 하세요. 분갈이 하셔가지고 밑에다 살짝 내려놓으시면 자리 잡아요. 그러면 그때 하시면 돼요. 분갈이. 분갈이 하셔서 밑에다 다이 밑에 같은 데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이 아이들을 어, 찢어서 따로따로 심어 놓으시면 내년쯤 되면은 밥이 이만큼 돼요. 이 백화 자체는 이렇게 분지도 많이 할 뿐더러 잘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화분을 조금 크게 쓰세요. 크게. 꼭 말씀드렸어요. 크게 쓰세요. 별의 눈물 백화는 팔천 원씩. 예, 이 아이는 노슈라리아. 노슈라리아 많이들 들어보시고 키우시죠. 이 아이들이 물을 안 주게 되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이 아이들이 이렇게 붕 떠요. 붕 뜨거든요. 붕 뜨면은 가운데는 아마도 어, 뿌리가 활착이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분갈이 하실 때 조금 깊이 묻어, 묻어서 심으셔도 되고, 요, 요 그 뜬 부분, 부분에다가 흙을 이렇게 이렇게 다독다독 해갖고 뿌리 부분에 흙 좀 닿게 심어 놓으시면 또 내리거든요. 뿌리가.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 되고, 요 아이는 월동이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노슈라리아 자체가. 그리고 지금 물이 많이 안 들었어요. 음, 요렇게 요거보다 더 진하게 물이 들어야 이쁘거든요. 전에 전에 제가 한번 사진 보여드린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보신 분들은 보셨을 건데 화분에 심어놨던 아이 진짜 이뻐요. 그런 아이들은 얼른 데려가요. 그 종자예요. 노슈라리아 자체가 종자가 두 종류입니다. 월동이 되는 애가 있고 안 되는 애가 있고, 그거는 구분하셔서 사셔야 돼요. 근데 초, 초보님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예, 노슈라리아 오천 원씩. 예, 오천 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바위솔 깔아서 월동이 되는 아이들. 이 아이는 제가 이거 이름을 몰라요. 어, 이름을 잊어버려 갖고 지금 어, 아무리 생각하고 찾아봐도 없어요. 근데 아마 이거는 이름이 있는 아이였던 것 같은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에스피를 제가 팔게요. 바위솔이에요. 바위솔. 바위솔인데 진짜 이쁘죠. 한 몸이에요. 이거 육천 원씩. 이제 몇 개 안 되니까 얼른 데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정말 예쁘죠? 이 아이들 바위솔 종류는 월동이 되는 아이들이에요. 예. 이 지금 자구들 나오는 거 보세요. 요거, 요, 요 머리 하나에서 이렇게 빼죽빼죽 이거 다 자구예요. 자구. 음. 이렇게. 바위솔은, 바위솔 종류는, 음, 뿌리 부분에다가 마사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심으셔야지만이 물배수도 잘 되고 잘 커요. 음, 바위솔 육천 원씩. 이건 그냥 제가 여기 하단에, 어, 화면 하단에 좌측에 하단에 쓸 때 에스피를 그냥 쓸게요. 이름 생각나면 써드리고요. 네, 요거 육천 원이에요. 바위솔 육천 원. 네, 오늘, 어, 러블리 노즈 너무너무 좋아요. 보세요. 머, 머리가, 머리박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이렇게 진짜 좋죠. 목대도 좋죠. 목대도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기존에, 어, 사셨던 분들은, 어, 두 개 아마 오천 원씩 나갔어요. 이거 두 개에 오, 머리, 머리수, 머리 두 개에 오천 원씩 나갔는데, 저도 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조금 싸게 가져오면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천 원이라도 오백 원이라도 싸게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릴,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세 개 오천 원씩, 제가 이거 엄청 많이 갖다 팔았거든요. 그래서 세 개 오천, 아이고 이거 화면이 왜 잘 안, 어, 안 커지네. 됐다. 어, 세 개 오천 원씩 드릴 거니까, 어, 요거 갖다가 합식하세요. 러블리 노즈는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없죠. 끊임없이 인기가 있는 아이들이고, 요 아이들 제가 이 남한테 뺏길까봐 어저께 꾸역꾸역 차에다, 그냥 진짜 우리 차가 자가용이에요. 그래서 큰 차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욕을 얻어 먹으면서 막 꾸역꾸역 막 다 싣고 왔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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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는 안 되겠어서 내가 무릎 위에다 올려놓고 갈 테니까 싣고 가자 그래갖고 싣고 왔습니다. 진짜 이거요, 주세요, 주세요. 주문 주세요. 주문 주시는 만큼 제가, 어, 많이 데려다가 갖다 놨으니까, 어, 주문 주시면 다, 어, 보내드릴 테니까요. 예, 세 개 오천 원씩. 여섯 개만 합식하셔도 좋겠죠. 그죠? 아, 애기 아니에요. 정말 튼튼하고 좋습니다. 엄청 튼실하고 받아보시면 아마 실망 안 하실 거예요. 그거는 제가 장담해요. 기존에 보내드렸던 분들도 다 진짜 러블리노즈 너무 튼실하고 좋은 거 보내주셨다고, 어, 문자 오고 하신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러블리노즈는 세 개 오천 원이라는 점, 음, 말씀드렸고요. 네, 오늘도 영상은 여기까지, 어, 담아봤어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 많이 있거든요. 오만 원 이상 사시면 요렇게 예쁜 벤바디스도 하나씩 받아가시고, 어, 선물, 선물은 뭐 조그만 거 하나만 주셔도 너무너무 좋잖아요. 저도 그랬으니까, 매니아 시절에 저도 그랬습니다. 예, 뭐 선물은 중요하지 않고, 어, 선물도 중요하지만 중요한가요? 어, 중요하지, 어, 중요하죠. 예, 중요하고, 음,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다는 거. 예, 천천히 보세요. 천천히 보시면 보물들도 찾아갈 수 있고요. 예, 예쁜 아이들 데려갈 수 있는 기회도, 어, 있으니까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주문 주시고요. 예, 물풀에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물푸레 다육이었습니다.